오늘은 우리 교회에서 정한 청소년 주일입니다. 총회에서 정한 청소년 주일은 2월 넷째 주에 있는데, 그런데 우리 교회는 5월 달에 우리 청소년 주일을 같이 우리 다른 행사와 함께 이렇게 하게 되어서 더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교회의 청소년들과 청소년 부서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선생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육자들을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청소년 주일을 맞아서 하나님께 어떤 설교 말씀을 전해야 합니까? 기도하던 중에 그 문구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인생은 마라톤이다. 이 말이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말이고 또 이렇게 잘 들었던 그러나 너무 흔한 말이어서 그냥 스쳐 지나가고 잊어버리는 그러한 말들인데, 이 생각이 떠나지를 않는 거예요. 인생은 마라톤이다. 우리 청소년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주시려고 이 생각이 자꾸 내 머리에서 떠나질 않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말씀이, 우리가 읽은 이 구절이 바로 인생은 마라톤이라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하는 것 같아서 믿음의 경주를 하는 우리들이 바로 믿음의 경주를 하는 우리들인 것을 또 말씀을 통해서 비춰주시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경주자가 되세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마라톤으로 비유하는 이유는 아마도 우리의 인생이 단거리가 아니라 장거리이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42.195km 되는 그 마라톤 코스는 정말로 긴 거리이죠. 그래서 그 긴 장거리인 마라톤 코스를 완주하기 위해서 자신만의 속도를 유지하고 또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달리듯이 인생에도 나이별로 인생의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달려야 할 그런 시기가 있기 때문에 인생은 마라톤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일 겁니다. 이 42.195km나 되는 긴 거리의 마라톤을 하려면 충분한 계획과 체력을 끌어올려야 됩니다. 처음에는 5km, 10km 이렇게 단축 마라톤을 시작해서 하프 마라톤으로 또 이어지고 그 다음에 풀코스 마라톤으로 달리게 되는 거죠. 처음부터 풀코스를 달리려고 하면은 거의 완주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중간에 다 지쳐서 쓰러지게 되죠. 우리 인생도 풀코스를 뛰기 위해서 그 나이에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와 학원에서 피곤하고 힘들지만 감당해내고 해야 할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라톤을 뛰어본 사람들은 말하기를 누구에게나 자기 페이스가 있고 자기 속도를 잘 지키며 뛰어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달리면서 사람들이 내 앞을 휙휙 지나갈 때에 이러다 나 제 시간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하면서 내가 뛰는 그 페이스보다 더 빨리 뛰려고 하다가 호흡이 조절이 잘 안 되어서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반대로 그날따라 내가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내 페이스보다 더 힘차게 뛰다가 호흡 곤란이 와서 중간에 포기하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와 비교할 것 없이 내가 지금 해야 할 일들, 나에게 맡겨진 일들, 그것을 성실하게 잘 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누구하고 비교하다 보면 내가 뒤처진 것 같고 또 반대로 내가 저 사람보다는 낫지 하면서 교만한 마음이 들게 되잖아요. 그래서 나의 페이스대로 달려가야 되는 겁니다. 이처럼 인생이 마라톤으로 비유되는 이유는 단계별로 잘 준비해야 한다는 것과 자신의 페이스를 알고 조절하며 달려야 한다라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나 다른 점도 있습니다. 믿음의 경주라고 하는 것과 이 세상의 마라톤과는 좀 다른 것이 있어요. 뭐냐 하면 마라톤은 1등에게만 상을 줍니다. 그러니까 1등이 한 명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생은 특히 믿음의 경주라고 하는 것은 모두가 다 그 경주를 완주하고 골인 지점을 통과하게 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1등상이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모두가 다 받을 수 있는 상, 모두가 다 하나님께 받는 생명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마라톤은 내가 지쳐서 천천히 뛰는 동안에 다른 경쟁자가 나를 제치고 나아가면 어떻게 하나 그런 걱정을 하지만 믿음의 경주는 내가 지쳐서 속력이 줄고 쓰러져 있을 때 누군가 와서 나를 일으켜 세우고 함께 달리는 것이 믿음의 경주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마라톤과는 좀 다르죠. 오늘 읽은 말씀은 마라톤을 연상하게 하는데요. 히브리서 12장 말씀은 앞서서 11장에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쭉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12장에 이러므로 하면서 이어지는 그런 장입니다. 그래서 믿음장이라고 하는 별명이 있어요. 믿음의 경주는 오늘까지 계속 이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보다 앞서 믿음의 경주를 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성경은 말하기를 그들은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 그들은 자신의 목숨을 주를 위하여 던진 사람들이고 복음을 위하여 죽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들을 순교자라고 말합니다. 순교자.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돌에 맞아 죽었고 더러는 톱이나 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입을 옷이 없어서 짐승의 가죽을 걸치고 살았고 궁핍해서 먹을 것도 없었지만 말씀을 전할 때에는 그 눈에서 빛이 나고 당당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그 누구, 그 어떤 권세자들 앞에서도 위축되지 않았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들이 우리보다 앞서 믿음의 경주를 한 신앙의 선배들이죠. 그렇게 믿음을 지켰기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수식어를 얻게 된 겁니다. 저는 바라기를 우리 교회의 청소년부와 우리 성도님들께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는 수식어를 별명으로 갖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믿음의 경주자입니다. 이 믿음의 경주는 우리가 하늘나라 갈 때까지 이어지는 경주인데, 우리가 더 잘 뛸 수 있도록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고 성공적으로 마치기 위해서 오늘 말씀 1절에 우리에게 이러한 영적인 팁을 주시는데요. 우리 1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이 말씀을 보면 몸을 가볍게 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라톤 선수들을 보면 알 수 있죠. 마라톤 선수들 중에서 뭐 등에 가방을 메거나 그렇게 둘러 메고 달리는 선수는 아무도 없습니다. 몸을 가볍게 하고 뛰죠. 그런데 믿음의 경주를 할 때에도 우리가 우리 몸을 가볍게 해야 되는데 우리의 어깨에 짐이 하나씩 둘씩 얹어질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죄의 짐이 우리의 어깨 위에 하나 둘씩 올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죄라는 짐이 우리의 등에 둘러매어져 있으면 앞으로 달려가려고 해도 달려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죄의 짐을 내려놔야 됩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내 어깨에 하나 둘씩 얹어지는 그 짐, 그 무거운 짐, 그것이 죄를 지을 때마다 내 어깨로 올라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전에 저는 학교가 끝나면 이 친구들과 함께 집으로 갈 때에 항상 가위바위보를 해서 가방 매주기 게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면 그러면 그 친구에게 다 가방을 주고 그냥 홀가분한 몸으로 가는데, 그런데 어느 날은 제가 지잖아요. 그러면은 그 가방을 이 어깨에다 양쪽에 메고 앞에다 메고 뒤에다 메고 한 5명 정도 되니까 그 무거운 가방을 메고 끙끙거리고 가는 거예요. 친구들은 막 킥킥거리면서 막 이렇게 좋다고 하죠. 그렇게 한참 가는데 야, 좀 이제 바꿔줘 바꿔줘 해도 안 바꿔주는 거예요. 그렇게 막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가위바위보하고 또 바꾸고 그러는데, 그런데 죄의 짐이라고 하는 것은 이 책가방 무게 정도가 아닙니다. 얼마나 무거운지 나를 그냥 땅에 박을 것 같은 그러한 무거운 무게. 그리고 달릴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열심히 달려보고 싶어도, 믿음의 경주를 힘차게 달리고 싶어도 죄라는 것이 내게 있으면 앞으로 달려갈 수가 없는 겁니다. 침체되는 거죠. 그래서 빨리 이 죄의 짐을 내려놔야 되는데 방법은 하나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또 돌이키고 그러면서 나의 죄의 짐을 떨어뜨리고 그 다음 다시 또 달려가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죄의 짐을 내려놓았다. 이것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첫 번째 교훈, 첫 번째, 믿음의 경주자들은 얽매이기 쉬운 죄에서 벗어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의 경주자들은 얽매이기 쉬운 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왜 우리는 이렇게 자꾸 죄의 짐을 짊어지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내 마음을 지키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잠언 4장 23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마음을 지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감사입니다. 감사. 여러분 마음에 감사가 있으면 마음의 불평이 사라지고 죄의 늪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첫째는 하나님께 회개하고, 둘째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나아가면 죄의 짐을 내려놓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친구들, 불평은 나의 삶과 신앙을 파괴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죠. 혹시 불평으로 인한 죄를 짓진 않았나? 그 짐으로 인하여서 내 어깨에 무거운 짐이 메어져 있는 것은 아닌가? 그렇다면 속히 돌이켜서 짐을 가볍게 하고 믿음으로 다시금 달려가야 합니다. 죄의 짐을 내려놓았다면 다음 단계는 둘째로 예수님만 보며 달려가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만 보며 달려야 합니다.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려면 어디까지 달려야 할지, 또 무엇을 보며 달려가야 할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종착지이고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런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신앙의 성공과 실패의 여부는 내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느냐 아니냐, 여기에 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목표를 보고 달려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신앙의 성공이 무엇입니까? 신앙의 성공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 하나님 나라 가기까지 우리의 믿음이 흐트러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면서 예수님이 기다리시는 그 결승점까지 완주하는 것, 그것이 신앙의 성공이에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신앙의 성공은 결승선에 계신 예수님의 품 안에 안기는 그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인생의 순간들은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결승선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환하게 웃으시면서 안아주시려고 두 팔을 벌리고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까지, 그곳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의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하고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나의 시선이 주님이 아닌 세상을 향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 방향을 달려가던 나의 그 다름질이 엉뚱한 데로 달려가게 되는 거죠. 깜깜한 어둠 속에서 헤매면서 내가 지금 여기 어디 있지? 왜 여기 있지? 하면서 헤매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나는 한없이 외롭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시선을 교정하면 됩니다. 나의 시선을 다시 주님께로 향하면 밝은 빛이 있는 주님께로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팔을 벌리신 예수님, 여러분을 안아주시기 위하여 기다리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하고 예수님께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게 어떤 건지 좀 헷갈리고 잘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예수님을 바라본다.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학교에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와 이야기하면 화가 나고 또 나를 또 힘들게 합니다. 그러면 그 친구 앞에서 또는 뒤에서 뭐 눈을 감아도 좋고 눈을 떠도 좋고 예수님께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 저 이 친구 때문에 정말 속상하고 정말 힘이 듭니다. 이 친구의 말이 저에게 자꾸 상처가 됩니다. 상처가 되지 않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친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고 기도를 하는 거죠. 그러면요, 희한하게 내 마음이 바뀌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내 마음이 이전까지는 막 화가 나서 부글부글 끓어올랐는데 그 기도 한마디로 내가 마음이 조용하게 가라앉고 그 사람이 불쌍해 보이고 그리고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고 우리의 숨소리조차도 다 듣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의 생각까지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방향을 바르게 인도해 주실 겁니다. 그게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 아, 예수님 어디 계시는데요? 예수님은 어떻게 바라보는데요? 헷갈리지 말고 그 순간 예수님께 기도하면 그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바뀌게 되는 거예요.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물론 화가 나고 감정을 주체하지 못할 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그래도 그 폭풍 같은 그 시간이 지나가면 마음이 또 차분히 가라앉거든요. 그러면 그때 다시 예수님께 기도하는 거죠. 예수님, 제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합니까? 제가 그 친구에 어떻게 대해야 합니까? 그런 기도를 자꾸 하는 겁니다. 이런 훈련이 반복되다 보면 똑같은 상황이 내게 올 때에 이제는 의연하게 웃으면서 웃으면서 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상황을 웃으면서 의연하게 대처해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경주는 길고 긴 경주여서 달리다가 피곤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죠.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을까요? 믿음의 경주를 할 때에 셋째로 십자가의 예수님을 생각하며 달려야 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며 달립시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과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은 예수님의 나의 이 목표가 되시는 거죠. 예수님이 나의 종착지가 되시고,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그 목표를 향하여서 달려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은 방향 설정과 관련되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생각한다라는 것은 달리다 보면, 경주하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돌부리에 걸려 넘어질 수도 있고 앞에 실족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 문제들을 헤쳐나가는 지혜를 예수님을 생각할 때에 얻게 되는 겁니다. 좀 어렵죠. 그래서 좀 이해하기 쉽게 먼저 우리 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시작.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들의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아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 이렇게 있는데 어떤 친구가 와서 여러분에게 야, 나 저기 돈 좀 빌려줘. 5천 원만 <laughs> 이렇게 돈 좀 빌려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하필이면 내 주머니에 5천 원이 있어요. 근데 이 5천 원은 그냥 내가 당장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여유 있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빌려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갈등이 생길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때 생각이 난 거예요. 지난 주일에 목사님이 예수님을 바라보라 그러셨는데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는 이렇게 갈등이 생기고 할 때 기도하라는 거잖아. 아, 그러면 이 시간에 기도 한번 해봐야지. 예수님, 하필 제 주머니에 5,000원이 있는데 이거 친구한테 빌려줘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렇게 기도를 했더니 내 마음과는 다르게 예수님께서 빌려주거라, 이러한 그런 느낌을 주신 거예요. 그런 마음을 딱 주신 거예요. 아, 그래서 아유, 그래, 순종하는 마음으로 꺼내서 야, 여기 5,000원 꼭 갚아 하고 <laughs> 이렇게 줬어요. 근데 다음 날이 됐는데 이 친구가 갚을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야, 너 왜 돈 안 갚아? 내일 줄게. 알았어, 내일 꼭 줘. 내일이 됐는데 또 안 줘요. 야, 너 왜 돈 안 줘? 내일 줄게. 근데 그 내일이 됐는데 또 안 줘요. 그렇게 한 주가 지나갔어요. 막 속이 막 화가 납니다. 부글부글 끓어올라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을 생각하라. 예수님을 생각하라. 그런데 예수님을 생각하긴 생각하는데 그냥 예수님을 막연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는 건데요. 예수님이 혹시 돈을 빌려주신 그러한 사건이나 그런 구절이 있을까? 하고 한번 찾아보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돈을 빌려주셨다는 구절은 없잖아요. 그런데 비슷한 구절은 있어요. 뭐냐면 마태복음 4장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그러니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그냥 주고 거절하지 말라. 그런데 이 말씀을 오해하면 돈을 꾸고자 하는 사람에게 무한정으로 돈을 주라는 말씀이냐? 그건 아니에요. 예, 문자적으로 원리 원칙대로 뭐 이렇게 이해하면, 잘못 해석하면 살인자가 칼을 주시오라고 했는데 무조건 주라고 하셨으니까 그럼 칼도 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상황에 따라서 해석해야 되는데 이 상황이라는 것은 뭡니까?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것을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렇게 지금의 이 상황과 예수님의 상황과 비교해보면 알 수 있어요. 돈 5천 원 꿨다 그랬죠? 그러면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하셨을 때, 아, 예수님은 자기 생명까지 주셨구나. 그래, 그깟 5천 원, 그래, 너 먹고 부자 되라. <laughs> 그러면서 그냥 딱 줘버리는 마음으로 그냥 잊어버리면 내 마음이 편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그 친구가 5천 원을 또 갚을 수도 있고, 뭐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이거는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은 아니고 믿음으로 경주를 할 때에 이러한 일들이 생길 때에 목표를, 그러니까 방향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해결하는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생각해야 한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생각하며 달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경주를 하다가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 성경 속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늘 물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도 도저히 해답이 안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 마음을 좀 내려놓고 마태복음부터 차례대로 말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왜 마태복음부터 읽으라고 말씀드리냐면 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는 예수님의 생애가 기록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행동하신 그 일들이 다 기록되어 있는 책이죠. 그래서 쭉 읽다 보면 아, 나와 똑같은 상황은 아니지만 예수님은 이런 상황에 이렇게 하셨구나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럼 그대로 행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청소년들은 믿음의 경주에 참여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경주는 세상에서 말하는 경주와는 좀 뜻이 달라요. 얼핏 보면 비슷합니다. 경주라는 이 단어가 원어적인 뜻으로도 보면은 운동선수가 상받기 위해서 경쟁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이 치열하게 경쟁하고 그 이기기 위해서 싸우는 그러한 그 모습을 볼 때 이 성경에서 말하는 경쟁과 이 세상에서 말하는 경쟁이 같이 느껴지긴 합니다. 그런데 대상이 달라요. 운동 경기에서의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앞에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과 이기고 이기기를 위해서 다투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믿음의 경주에서의 경쟁은 나 자신과의 경쟁입니다. 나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나 자신과의 싸움 중에 나의 게으름과의 싸움, 나의 이기적인 마음과의 싸움, 탐욕적인 마음과의 싸움, 교만과의 싸움, 이런 것들을 나와 싸우는 겁니다. 제가 청년 시절 때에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해서 사람과 경쟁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같이 청년부에 있는 어떤 형제들보다 내가 더 믿음이 좋아져야지, 내가 더 봉사활동을 열심히 해야지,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더 열심히 열심히 노력했던 나의 모습이 이 말씀을 통해서 비춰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이기려고 경쟁하는 게 아니라 나를 이기려고, 나의 이 죄와 나의 잘못된 게으름과 이런 것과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사탄과 싸우는 겁니다. 마귀와 싸우는 거예요. 마귀는요, 여러분들이 믿음의 경주를 하지 못하도록 그 앞에 걸림돌들을 다 깔아놓고요. 그리고 걸려 넘어지라고 구덩이를 파놓았습니다. 그래서 잘 살펴보지 않으면 한참 열심히 뛰는 중에 넘어지기 때문에 다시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빨리 뛰는 것보다 잘 보면서 올바른 방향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치열한 믿음의 경주를 먼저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에게 주셨고 이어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완주한 모든 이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이라는 1등상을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상을 받기 위해서 이 믿음의 경주를 힘써 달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의 경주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첫째는 얽매이기 쉬운 죄, 얽매이기 쉬운 모든 죄를 벗고 가볍게 달려야 한다 말씀드렸습니다. 둘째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달려야 된다. 셋째는 예수님을 생각하라 말씀드렸습니다. 넷째로 마지막인데요, 함께 달려야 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함께 달리십시오. 함께 달리십시오. 이 함께 달려야 됩니다. 이 긴 믿음의 이 경주의 여정을 나 혼자 달리면 금세 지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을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은 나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을 위하여서 기도해주는 우리 거양교회 성도님들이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 함께 달리는 겁니다. 우리가 달리는 믿음의 경주는 혼자가 아닙니다. 이 경주를 하기 전에 먼저 완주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바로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인 것이죠. 그리고 이 믿음의 경주를 우리도 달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름같이 허다한 믿음의 증인들은 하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거양교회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달리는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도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되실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계속 달리는 겁니다. 마라톤의 총 거리는 42.195km고 시간상으로는 평균 4시간 반이나 5시간 정도 걸린다 그래요. 선수 말고 일반인들이 뛰었을 때에 평균적으로 4시간 반이나 5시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긴 시간 동안 또 그 먼 거리를 만약 혼자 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금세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같이 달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 같이 달리니까 힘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달릴 수가 있는 겁니다. 믿음의 경주도 함께 달리는 이들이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목표 지점까지 달릴 수 있는 겁니다. 믿음의 경주를 할 때 마지막까지 함께 달려줄 이들이 필요합니다. 함께 뛰면서 서로에게 힘을 북돋아주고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믿음의 길 함께 이탈하지 않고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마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지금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몰라서 헤맬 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길을 잃었다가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막막할 때에 예수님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방법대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다름질은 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 달린다는 겁니다. 우리 청소년 친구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거양교회라는 이름의 모든 공동체가 함께 하나가 되어서 한 방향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이 믿음의 경주가 중간에 포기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완주하셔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믿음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도 우리를 응원하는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거양교회 모든 식구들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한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믿음의 경주자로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가 영광스러운 미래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